오늘은 서산시 온석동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총 세 필지입니다. 도시지역의 자연녹지에 대로 되어 있으며 세 필지 중 한 필지는 스무 평 분할하여 넘겨주신다고 합니다. 스무 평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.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. 전원주택을 건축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도로와 붙어 있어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. 서산터미널까지 차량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서산 아이씨까지 차량 십일 분 거리에 있습니다. 테크노밸리까지는 차량 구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약 팔백십육 제곱미터이며 약 이백사십칠 평입니다. 매매가는 평당 사십만 원입니다. 매매가는 변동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번호로 문의 주신다면 친절하고 전문적인 상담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